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깊은 진흙길이 나타났습니다. 물에 잠긴 고사목입니다. 안녕하세요. 릴캠 차입니다. 새벽 안개 속에 저 멀리 보이는 차량이 저입니다. 보이시나요? 오늘의 탐사와 캠핑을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파워 뱅크로 배터리를 충분하게 충전합니다. 출발지에서 잠시 주변 정리를 하겠습니다. 서울 집에 가져가 다시 분리수거할 예정입니다. 페트병, 스티로폼 계열만 담겠습니다. 제가 분리수거하기가 조금 더 수월하니까요. 생각보다 페트병 쓰레기가 없더군요. 잘된 일이죠. 보조 배터리와 램프입니다. 디자인과 성능을 모두 겸비한 캠핑 기어입니다. 구매처는 더보기란에 삽입해 놓겠습니다. 안개가 사라지기를 기다리면서 커피 한잔 해야죠. 네, 이 홍천 쪽에 제가 탐사를 들어갈 곳이 있어가지고 오전에 들어와서 여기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여기 살짝 청소 좀 조금 하고, 네, 안개가 조금만 더 그친 다음에 들어갈 생각입니다. 라면 하나 끓여 먹고 그리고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는 대체적으로 다 이렇게 흐릴 것 같아요.
산책도 할 겸 내리막 결빙을 확인하고 왔습니다. 새벽 산속에서는 안전을 위해 소리를 내면서 걷는 게 좋습니다. 오늘 캠핑과 탐사는 망쳐도 좋습니다. 이 아름다운 광경을 제 눈으로 봤으니까요. 지금 봐도 그때의 힐링이 느껴집니다. 홍천의 새벽이 이렇게 아름다운지 몰랐습니다. 지금 이 내리막길이 이쪽은 뭐 어느 정도 괜찮은데, 이제 저쪽 보이시는 저 구간부터 경사도가 한 20도는 깎여서 이렇게 내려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낙엽하고 솔잎하고 빗물까지 있는 상태여서 여기는 제가 한번 내려갔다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하도 많이 미끌리니까.
도보로 사전 확인은 무조건 필수입니다. 운동도 되고 좋잖아요. 편한 것만 찾지 마세요. 네, 브레이크는 안 밟고 내리막 보조주행차로 가고 있습니다. 네, 11도 내려갔고요. 14도까지. 네, 이게 지금 원래로 따지면 이 임도길로 가야 되는 길인데, 이렇게 확대를 보면 여기 길이 있지 않습니까? 이 길을 따라서 네, 여기 숲속으로 살짝 보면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쪽으로도 내려가다 보면 결국 끝엔, 네, 여기 경사도가 얼마나 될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물가까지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그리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깊은 진흙길이 나타났습니다. 물에 잠긴 고사목입니다. 전기공사와 침수로 고사목이 주변에 많이 있네요.
뭐 이 비가 안 왔을 때는 여기까지도
땅이 마르면 이 포인트를 꼭 와봐야겠습니다. 적벽을 타서 탐방 겸 올라갑니다. 아래 보이는 저 지역을 들어가고 싶었는데 물이 차서 못 들어가네요.
와.
이젠 차크닉할 장소로 이동해야겠습니다. 자, 진흙 탈출 준비를 합니다.
예, 여기 하나만 놓으면 뭐 크게 무리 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저쪽에 여기 하나 놓고 아까 썰었던 거
전기 공사가 끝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토사가 밀려 푹푹 들어가는 진흙길입니다. 힘이 있을 때 준비를 철저히 합니다.
오케이. 지금 돌아갈 때는 이 트랙보드를 안 밟고 들어갔네요. 지금 네, 탄력을 최대한 이 핸들을 여기 이 상태에서 뭐 많이 왔다 갔다 한들 좋을 게 없죠. 더 파이기만 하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쪽에서 탄력을 받아야 나갈 수 있습니다. 이쪽에서. 그래서 제가 이제 잘라놨으니까 다른 분들도 혹시라도 이 길을 지나갈 수 있으니 제가, 비 옵니다. 비 떨어지기 전에 올라가야 되겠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다시 쟁여놓고 가겠습니다. 제 트랙보드만 가지고 가고.
깊게 파인 곳은 삽으로 정리했습니다. 잘라놓은 고사목도 깊은 진흙길에 매립했습니다.
미끄럽습니다. 지금 핸들 돌아가면서 가는 거, 네, 미끄러워요. 네, 더 비가 오기 전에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길 안 좋아요. 네.
잠시 쉬어갈 곳에 도착했습니다. 타프는 참 응용할 게 많습니다.
주워 갈 거예요. 네. 나머지는 제가 버리기도 눈치 보이고 딱 요 정도만.
아파트에서 분리수거하기에도 눈치가 보여서
네. 뭐 하다 가면서 또 보이면
또 보이면 청소하겠습니다. 젓가락 소독 중입니다.
<coughs> 아무리 맛있게 뭐 고기를 구워 먹든 뭘 하든 저한테는 이렇게 힘들게 노동이죠. 노동했어요. 네, 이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제 머릿속은 계속 생각하면서 뭔가 호흡이 좀 가빠지고, 왜냐면 불안하니까요. 비도 막 오고 막 그랬으니까. 불안한 상태에서 힘을 적당히 쓰고, 사실은 아무리 급해도 천천히 힘을 안배해야 되는데 그 안배가 안 돼요, 막상. 그러니까 자꾸 경험을 하고 자꾸 시뮬레이션을 하고 자꾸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서 그런 상황이 딱 오면 힘을 많이 안 들이면서도 에너지를 최소화하면서도 그래야 되는데, 네, 아직까지는 힘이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너지가 많이 소비가 돼요. 막 핑핑 돌아요, 머리가. 그리고 힘이 쫙쫙 빠져요. 톱질 몇 번만 해도 그래요, 이제. 그러고 먹는 이 라면이니까 많이 손은 안 탄 것 같아요, 여기가. 제 생각은 굉장히 손이 많이 탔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서울하고도 가깝고, 아니, 위성지도 좀만 보면 이쪽 길이 있을 텐데, 여기가 이제 날씨가 좀 좋으면 스팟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영상에 남겼듯이. 방금 저 같은 분을 한 분 만났습니다. <laughs> 네, 서버밴을 끌고 오셔가지고, 역시 엔진 소리가 두두두둥 나는 거예요. 네. 저도 여기를 지도를 보고 한번 와봐야 되겠다, 와봐야겠다 하고 왔는데, 그 캠퍼분도 와봐야 되겠다, 와봐야 되겠다 하고 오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넓어요. 네.
꼭 마음에 드는 장소를 발견하진 못했지만 새벽부터 서두른 그 보람을 느꼈던 여행과 캠핑이었습니다.